New Imperial Master 박미영입니다. 네, 이 자리에 오신 많은 글로벌 회원 여러분 정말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 또 한국에서 이 자리까지 달려오신 많은 사업자분들과 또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정말 환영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 자리까지 오기까지 제 삶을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신 정말 사랑하는 나의 아바 아버지, 그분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제 아버지는 제가 5살 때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젊은 나이에 엄마가 혼자서 딸 넷을 키우셨습니다. 가부가 혼자서 아이 넷을 키운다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를 제가 결혼하고 아이를 낳아보고 알았습니다. 그런데 저희 엄마는 단 한 번도 저희에게 힘들다, 어렵다, 너희 때문에 내가 마지못해 산다라는 말씀을 하신 적이 없습니다. 1970년대 그때는요, 우리나라에 각각 집집마다 텔레비전이 있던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한 집에 텔레비전이 생기면 여러 사람들이 함께 그 집에 가서 TV를 보던 그런 시대였죠. 저희도 우리 앞집에 TV가 있어서 그 집에서 같이 TV를 보곤 했는데 어느 날 그 집 아이와 제가 싸웠습니다. 그랬더니 그 애가 저한테 청천벽력 같은 말을 하더라고요. 우리 집에 TV 보러 오지 마. 제가 너무 속상해서 밤늦게 일을 하고 돌아오신 엄마께 제가 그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근데요, 그 다음날 저희 집에 새 TV가 들어왔어요. 네. 철없던 저는 마냥 좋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설거지를 하면서 그릇을 깨트리면요, 엄마는 괜찮다, 괜찮아. 그릇도 깨뜨려야 그릇 파는지 또 먹고 살지. 이러면서 오히려 저를 위로해 주셨습니다. 혼자서 너무나 고생하시는 엄마를 보면서 나는 절대로 엄마처럼 살지 않을 거야, 이런 다짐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결혼하고 나서 우리 엄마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고 얼마나 존경받을 사람인지를 알았고, 지금은 우리 엄마가 세상에서 가장 존경스럽다, 나도 엄마처럼 살 거야 라는 이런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엄마는 90이 넘도록 책을 읽으셨어요.
그리고 평생 단 한 번도 병원이라는 데를 가보신 적이 없으십니다. 늘 건강하다고 하셔서 정말 늘 건강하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올해 4월에 저희 엄마가 위출혈로 인해서 쇼크가 와서 쓰러지셨고요. 병원에 이송을 했는데 일주일 동안 치료하시다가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저희 엄마가 제가 임페리얼이 된 모습은 보지 못하셨지만 그래도 애터미에서 빨리 성공을 했기 때문에 저희 엄마는 항상 나는 너무 행복하다. 나는 지금의 삶이 가장 행복하다. 내 걱정하지 말고 너희들이나 잘 살아라. 나한테 오지도 않아도 된다라고 이런 말씀을 자주 하셨는데요. 저희 스폰서님이 나중에 엄마 돌아가시면 후회하지 말고 살아계실 때 자주 찾아뵈라고 하셨던 그 충고로 제가 매달 부산에 후원 갈 때마다 엄마 얼굴을 보고 온 것이 그나마 저에게는 좀 위로가 되었습니다. 저는 유년부 시절에 여름 성경학교를 시작으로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고요. 청년 때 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저는 부산 토박이고요. 제 남편은 경기도에 살고 있었지만 충청도가 고향이라 저희 두 사람은 절대로 만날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다니는 교회 앞에 헌병대가 있었는데 우리 남편이 그 부대로 군복무를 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로 예배를 드리러 오게 됐는데 목사님께서 군인들이 예배를 드리고 돌아가면 점심을 먹지 못하니 청년부에서 식사를 대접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밥을 먹으러 내려온 우리 남편을 처음 본 순간 너무 가슴이 떨리는 거예요. 제 인생에 그런 일은 처음 있었습니다. 너무 가슴이 떨려서 제가 그때 청년부 부회장으로 챙겼어야 되는데 도저히 못 챙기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 고백을 했는데 거절받았습니다. 그때 우리 남편이 그 이후로 저를 좀 유심히 관찰했나 봅니다. 사실 그때 저는 마음을 접었거든요. 왜냐하면 설레는 그 마음을 처음 겪다 보니까 너무 이상하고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마음을 접었는데 저희 남편이 그때부터 저를 관심 있게 관찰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제가 또 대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laughs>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해서 살다 보니 저희 두 사람은요, 달라도 너무나 달랐습니다.
똑같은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보통 부부는 로또라고 하잖아요. 아마 안 맞으니까 로또라고 한 것 같아요. 그럴 만큼 저희 부부는 결혼하고 3년 동안 정말 많이 싸웠습니다. 싸우면서 서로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서로에게 맞추는 법을 배우게 되었고, 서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저의 성격은요, 정말 대책 없고 책임 없고 책임감 없고, 또 책임감 없는 건 아닙니다. 네, 계획 없고 무대뽀로 뭔가 해야 되겠다고 싶으면 바로 해야 직성이 풀립니다. 그런 저를 만나서 저의 대책 없고 용감한 행동 덕분에 실패로 돌아갔던 그 모든 건 우리 남편의 몫이었다는 걸 뒤늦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평생 일을 하려고 보험회사를 들어갔는데, 보험회사에서 1년 남짓 일을 하다가 갑상선 암 진단을 받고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헤모힘을 전달받고 제가 굉장히 건강해졌고요. 화장품을 전달받으면서 제 피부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피부 좀 봐줄만 하죠. 그런데 아마 이 자리에 제가 제 지인들을 초대했기 때문에 제 가족들과 지인들은 알 겁니다. 옛날에 제 피부가 얼마나 모공이 넓었고 처져 있었으며 칙칙한 피부톤을 갖고 있는지 알 겁니다. 그런데 제 이 피부가 애터미 화장품으로 인해서 바뀌면서 제가 관심을 가지고 오늘처럼 석세스 아카데미에 참석을 하게 됐는데요. 그날 박한길 회장님께서 균형 잡힌 삶에 대한 강의를 하시더라고요. 그때 그분의 강의를 들으면서 가슴이 너무나 뛰었습니다. 나도 저분이 말씀하신 대로 따라서 살고 싶다라는 결단을 하게 되었고요. 그날 밤 새벽까지 저는 저의 인생 시나리오를 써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내가 지금 쓰고 있는 대로 다 이루어질 것 같은 생각에 정말 떨리는 마음으로 저의 인생 시나리오를 써내려갔고요. 지금은 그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우리 스폰서님께 마케팅 플랜을 좀 풀어달라고 했습니다. 마케팅 플랜을 들었는데요. 그 마케팅 플랜이 제 머릿속에 훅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표현했냐면요. 저 이거 알아졌어요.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알아들었어요가 아니라 알아졌어요. 제 의지하고 상관없이 그냥 알아졌어요. 그래서 이거 성공할 수 있겠구나라는 자신감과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했던 건, 학원 다니기 싫어하는 우리 딸, 과외 받기 싫어하는 우리 딸, 이제 공부 안 시켜도 되겠구나. 이 생각으로 고2인 딸을 학원과 과외를 다 끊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6학년인 우리 아들은 밥 안 차려주려고 기숙사가 있는 대안학교로 보내자고 우리 남편을 설득했습니다. 늘 그래왔듯이 저희 남편은 제 설득대로 우리 아이를 대안학교에 보내기로 그렇게 결단을 하였습니다. 3개월쯤 지났을 때요, 제 친구가 제가 매주마다 부산을 후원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 친구가 물어보더라고요. 야, 너 얼마 버냐? 이렇게 해요. 그래서 제가 계산해 보니까 그 달에 37만 원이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37만 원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제 친구가 야, 너 대단하다. 어떻게 37만 원을 받으면서 그렇게 부산을 비행기를 타고 다니냐? 비웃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날 아침 우리 남편이 아주 심각한 얼굴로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보, 오늘 저녁에 나랑 얘기 좀 해. 당신 37만 원 벌어? 나 어제 한숨도 못 잤어. 당신 참 잘 자더라. 어떻게 37만 원을 벌면서 우리 아들을 대안학교를 보내자고 하고 그렇게 비행기를 타고 부산을 후원을 다닐 수가 있어? 매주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네 알겠어요. 그러고는 저녁에 제 수당을 보여줬습니다. 봐라, 나 지금 37만 원이다. 3개월 됐다. 근데 우리 스폰서님 지금 나보다 한 달 먼저 시작했는데 100만 원 번다. 그 위에 있는 스폰서님 우리보다 1년 6개월 먼저 시작하셨는데 지금 300 번다. 지금은 내가 30이지만 앞으로 100만 원 벌 거고 300 벌 거다 했더니 안심을 하더라고요. 사실 저는 300이 목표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300 정도는요, 제가 다른 일을 해서도 벌었거든요. 그런데 우리 남편이 20년 넘게 학교 공무원으로 일을 했는데 300을 넘어 2천, 3천, 5천만 원 번다 그러면 저보고 미쳤다고 할까 봐 제가 그 이상은 얘기 안 했지만, 우리 남편이 20년 넘게 학교에서 근무하면서 그때 월급이 300이 넘었거든요. 수당 빼고요. 그래서 이 사업을 시작했고요. 제가 스타마스터가 갔을 때 이덕우 임페리얼 마스터님이 저를 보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미영씨, 미영씨의 좌우가 다 부산에 있는데 여기서 뭐 하고 있어? 부산으로 이사를 가야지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네 알겠습니다 하고 남편한테 여보 나 부산으로 이사 가야 될 것 같아 그랬어요. 그랬더니 우리 남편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더라고요. 저는 사실 저 혼자 갈 생각이었는데 남편은 학교를 그만두고 같이 가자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온 가족이 부산으로 이사를 가게 됐어요. 그때 학교 선생님들이 굉장히 손가락질을 많이 했습니다. 아니, 철밥통인 교사 직업을 버리고 연봉 6천, 7천 원 되는 그 돈을 버리고 다단계 하는 부인을 따라서 부산으로 이사를 간다고 굉장히 손가락질을 많이 했지만 지금은 아주 부러워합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부산에서 7년을 파트너들과 함께 활동하고 케어하고 하면서 2018년도에 크라운 마스터를 갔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이혜정 임페리얼 마스터님께서 저한테 미영씨, 크라운까지는 잘 갔는데 임페리얼을 가려면 서울과 경기도를 좀 키워야 하지 않겠어? 윗지방으로 이사 오는 건 어때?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남편한테 여보, 나 서울로 이사 가야 될 것 같아. 그래서 남편이 살 집을 부산에서 전원주택을 제가 사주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집을 너무 많이 비우니까 우리 남편이 혼자서 좀 놀이터 삼아 전원주택에서 놀으라고 전원주택을 알아보던 중에 남편이 안 되겠다, 그냥 같이 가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2019년도에 경기도 양평 서종에 전원주택을 샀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 남편이 정말 저 없어도 아주 잘 놀고 있는데요. 이번에 겨울에 눈 오기 전에 주차장 쪽에 미끄러우니까 지붕을 만들어 준다고 하면서 사다리를 가지고 혼자서 지붕을 만들려고 하다가 사다리에서 떨어지면서 <laughs> 골절을 입어서 기부스를 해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지는 못했습니다. <laughs> 예, 그런데 잘하고 오라고 같이 못 가서 미안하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저희 이야기를 한 건요, 애터미에서의 성공이 그저 좋은 차, 좋은 집에 있지 않다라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애터미에서의 성공은 가족 모두가 잘 살고 사랑하고 배우고 공헌하는 그런 균형 잡힌 삶을 사는 겁니다. 15년 전에 학원을 끊었던 우리 딸은요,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지금 살고 있고요. 또 결혼할 남자친구를 데려왔길래 제가 그 남자친구를 설득해서 지금 남자친구가 애터미 사업을 하고 있고요. 네, 내년에 둘이 결혼을 합니다. 그리고 대안학교를 보냈던 우리 아들은 <laughs> 네, 우리 아들은 내가 할 수 있는 게 공부밖에 없었어요 라고 하면서 지금은 미국에서 박사과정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가족 모두가 균형 잡힌 삶을 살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오늘 받은 이 10억은요, 단지 돈이 아닙니다. 제가 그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전했던 희망의 무게이자 애터미가 약속을 지켰다는 그 증표입니다. 저는 이제 애터미를 통해서 균형 잡힌 삶인 이 애터미의 철학을 더 실천하려고 합니다.
이혜정 임페리얼 마스터님께서 임페리얼이 되셨을 때 10억을 기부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박수를 쳤는데요. 한편으로는 걱정이 됐습니다. 하, 나 어떡하라고. 아니, 나 어떡하라고 저거 10억을 다 기부하시는 거야. 정말 고민을 했는데요. 우리 예정 총단장님은 싱글이시잖아요. 저는 딸린 식구가 많아요. 정말 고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나름대로 방법을 찾았습니다. 저는 10억을 한 번에 하지 못하지만 나누어서 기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공의 8단계 중에 8번째인 이 복제하기 위해서 저는 또 한번 스폰서님을 복제하려고 하고요. 이 기부 문화는 박한길 회장님으로부터 배운 겁니다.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건 저 혼자의 노력이 아닙니다. 그동안 함께 울고 웃고 눈물 흘리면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이 자리에 왔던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 그리고 앞서서 먼저 성공의 길을 가신 존경하는 우리 스폰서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가능했고요. 또 이 시스템을, 애터미의 시스템을 제공해 주시고 사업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멋지게 무대를 준비해 주시는 우리 회사 임직원분들과 많은 스태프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애터미 회사를 창업해 주시고 제가 이 애터미에서 또 많은 사람들이 애터미에서 성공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박한길 회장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회장님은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2011년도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되었을 때 애터미를 창업해 주신 회장님이 너무너무 감사해서요. 제가 승급 스피치를 할 때 큰 절을 올렸던 적이 있는데 기억하십니까? 네. 그때 회장님도 맞절을 해주셔가지고요. 제가 깜짝 놀랐는데 오늘은 드레스를 입은 관계로 큰 절은 하지 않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저는 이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릴 겁니다. 혹시 나도 과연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이 계시진 않은지요? 여러분, 저를 보십시오. 평범했던 제가 이 자리에 올라왔다라는 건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애터미라는 이 도구를 여러분들이 손에 잡으신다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하셔서 임페리얼까지 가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목표인 오토 임페리얼을 위해서 다시 현장에서 저희 파트너들을 섬기고 도우면서 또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이 임페리얼이 되도록 함께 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 같이 Make Imperial을 세 번 외치고 제 스피치를 마치려고 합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네, 자, 시작! Make Imperial! Make Imperial! Make Imperial! 네, 감사합니다.
정말 자랑스러운 new imperial 마스터님이십니다.